자, 눈앞에서 포배였죠? 그럼 이만 해주자고. <laughs> 뭐가? 스님 일단 두 개씩 한번 해주자. <laughs> 이렇게 이쪽은 못 와요. <laughs> 자, 여기는 탱크가 <laughs> 라인을 잡고 있다고. 너 그냥 셋이 먹어. 잘 봐야 되고요. 자, 이쪽에 탱크가 좀 있단 말이죠. 마인드 컨트롤 한번 해주면 여기선 이제 전투는 질 수 있어요. 적당히 소모만 잘 해주자고. 비벼볼까? 슬슬 이제 가볼까요? 좀 많이 뭉쳐진 것 같은데. 자, 리콜 옵니다. 탱크 리콜 시원하게 떨어진다는 거. 긴급 호출 한번 해줘야겠는데? 여기 탱크 많습니다. 긴급 호출, 여기 탱크 한번 따! 따! 자, 탱크 리콜. <laughs> 자, 요렇게.